자, 여기는 이게 수맥자리예요. 수맥자리고 총 5개의 실험체를 묻어놨습니다. 이 고기를 봤을 때 지금 둥둥둥둥 떠 있어요.
소고기
소고기가. 이런, 어우, 다 될 것 같은데 뚜껑, 이게 물이 차면은 시신도 이렇게 변합니다.
자, 아이고.
아, 혈자리에서 냄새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.
파장하고
귀신 어찌 그 다음에 냄새 더 심해.
냄새 맡아보세요.
고기가 그
생선 약간.
자, 이게 혈자리에서 나오는 고기의 냄새예요. 자, 다음은 인혈 자리에 우유를 한번.
인혈은 원장님이 직접 인혈을 넣어가지고.
에너지 파장을 없애는 인혈자리에.